인터풋볼, 윤경식 기자는 전북현대가 강원FC를 완파하고 압도적인 선두를 유지했다. 전북은 11일 오후 7시 전주월드컵 경기장서 열린 강원과 KEB 하나은행 K리그 12018의 2라운드서 3에서 1로 완승을 거뒀다. 로써 전북은 승점 3을 추가해 2위 경남FC와 승점 1. 4차 선두를 유지했다. 또한 FA컵에서 아산 무궁화에 당한 패배를 만회했다. 홈팀 전북은 4-2-3-1 전술로 김신욱, 로페즈, 임선영, 티아고, 정혁, 손준 호, 최철순, 최보경, 홍정호, 이용, 황병근을 선발로 내세웠다. 이에 맞서 강원은 3-4-2의 1전술로 제 리치, 임찬울, 김지현, 김승용, 박정수, 발렌티노스, 정승용, 이태호, 오범석, 이재일, 이범영을 선발로 기용했다. 전반 초반 전북이 먼저 기선제압에 성공했다. 전반 5분 티아고의 크로스를 홍정호가 헤더 슛으로 연결하며 강원의 골망을 흔들었다. 먼저 득점에 성공한 전북이 공격을 거듭했다. 전북은 김신욱, 임선영, 정혁의 연속 슛으로 추가골을 노렸고 강원은 이범영의 선방으로 위기를 넘겼다. 강원은 전반 34분 제리치의 헤더 슛으로 결정적인 기회를 잡았지만 황병근의 선방에 가로 막혔다. 전북은 후반에 더욱 거세게 공격을 이어갔다. 후반 18분 김신욱이 손준호의 크로스를 이어받아 머리로 추가골을 기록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후반 27분 전북은 티아고가 낮게 깔아찬 프리킥을 골로 연결시키며 단숨에 3점 차로 앞섰다. 강원은 후반분 오범석의 중거리 슛으로 추격에 성공했지만 여기까지였다. 결국 2점 차 리드를 끝까지 지킨 전북이 승리를 가져갔다. 카피라이트 인터풋볼, 무단전재 및 재배포.